안녕하세요. 인천에 있는 아혜보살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제 용띠분들 차례죠. 이 용띠분들 특징들이 돈 잘 벌어요. 네. 기복이 있어서 그렇지. 그게 기복이 있고 그런 걸 많이 좀 타서 그렇지, 그래도 돈 벌고 이제 수완들이 좀 좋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자, 21살 되시는 경진생부터 21살 분들도 좀 오시거든요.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보면은 아직 애기들이긴 한데 그래도 자기 기술이나 뭐 이런 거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돈 벌 기회도 있어 보이고. 근데 경자년에는 이성의 운도 괜찮고요. 용띠분들이 지금 보니까 이성들 애정운들이 다 좋네요. 다 좋고. 근데 경진생들은 약간 경쟁의 그런 건 보여요. 일적으로 일할 때. 이 21살 분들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근데 공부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그 경쟁 그런 것들이 좀 보여요. 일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꿈꾸는 거는 좀 조심하셔야겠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조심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네, 꿈을 좀 환란이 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33살 무진생들. 무진생분들도 제가 지금 33살이잖아요. 이제 뭔가 좀 알 나이고 사회 경험도 좀 있고요. 무진생들이 지금 터닝 포인트처럼 뭔가 해보고자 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운도 들어오기도 하고 문서도 들어오고, 일찍이 들어오신 분들은 사업을 하려고 막 이렇게 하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괜찮다고 봐요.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사주 이렇게 봐서 좀 힘이 있으신 분들은 진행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결혼운도 같이 들어와요. 결혼 안 하신 분들은 결혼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애정운이 좋은 거죠. 네. 그리고 용띠들은 내년에 하반기쯤에 이동수가 좀 보여요. 그러니까 잘 계획을 하셔가지고 운 들어올 때 타고 가시면 좀 자연스럽게 가시겠죠? 그리고 45세 병진생들은요. 이 띠도 제가 좋게 보는 띠 중에 하나입니다. 병진생님들. 근데 이분들은 초년이라고 하죠. 20대. 이때 고생이 많아요. 이분들이. 그래서 나이대에 비해서 사회 경험이라든지 인간의 관계에서 오는 인간을 보는 눈이라든지 사람들 보는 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트인 사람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근데 또 그 마음은 약해. 정에 약하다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잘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인간관계도 좋아지고, 병진생들은 상반기 말고, 상반기는 돈 나갈 일이 있어요. 근데 상반기 지났잖아요. 하반기로는 괜찮다. 그리고 내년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금전 괜찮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병진생들. 그리고 57세인가요? 갑진? 갑진 분들은 이분들도 일단 성주가 들어왔잖아요. 여기서 문서가 들어올 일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갑진생분들도 남한테 이렇게 지는 거를 눈에 띄게 싫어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분들은 사업 확장 이런 것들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하반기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용띠분들이 이번 해운에 하반기로는 나쁘지 않아요. 예, 돈에 있어서는 기복이 있을 수 있다. 이분들도 내가 쓰고 싶어서 쓰는 돈이죠. 사업 확장하려면은 금전 들어가잖아요. 그런 거 투자의 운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성주가 57대 7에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제 그 뒤로 가면은 내년 내후년 이렇게 가면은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57세 넘어가기 전이라든지 자기 생일이 넘어가기 전이라든지 뭐 성주나 운맞이를 해주시면 훨씬 더 노후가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 초석을 다지는 69세 임진생님들. 이분들은 손주복이 있어요. 자손들이 뭐 결혼한 자손들이 뭐 집안에 경사가 난다거나 이런 것들이 좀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하나 더는 나이가 69세인데도 아직 일을 하시고 계신 분들이 좀 많으신가 봐요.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외국을 왔다 갔다 바다를 왔다 갔다 하시는 그런 것들이 좀 들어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고요. 화이팅입니다. <laughs> 건강은 조금 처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뭐 큰 사고가 나거나 뭐 그런 건 아닌데 병환을 조심하세요. 뭐 감기, 독감, 진짜 코로나 조심하셔야겠죠? 이런 것들은 좀 있을 수 있어요. 감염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는 좀 돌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 했어요. <laughs> 우리 용띠 여러분들 올 한 해 더 나쁜 띠들이 많거든요. 더 안 좋게. 네, 합을 하고 조상의 기운이 돕는 기운이에요. 이럴 때는 그래도 내가 기회를 많이 잡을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아져요. 그리고 애정운도 좋아지시고 요즘에 막 돌싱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막 들어오시고, 그리고 뭐 사랑에 대해서도 현실적이기 때문에 믿는다 안 믿는다 하지만 마음속에 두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런 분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경향이 있어요. 하반기에는 특히 애정이랑 돈 쪽으로 괜찮다요. 특히 남자분들 괜찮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힘내십시오. 인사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